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연입니다. 음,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어, 미리 보는 이천이십삼 년에 천운이 따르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해요.
음, 띠와 나이라.
네네.
어, 이 천운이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타고 나오는 그릇이라든지 이런 재복이라든지 건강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작스럽게 다가오게 되는 좋은 기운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통 천운이라고도 하는데, 어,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운기가 있다고 해서 그 운에 안주하다 보면 나중에 주기적인 변화에 의해서 나빠지는 때에 대비책을 못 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운이 좋을 때는 내가 좀 어느 정도 여력이 되고 여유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남한테 복을 짓고 혹은 기도를 하거나 여러 가지 방편책을 이렇게 세워두는 그런 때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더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게 천운이, 천운이 들어오는 때를 <laughs> 띠와 나이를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이제 내년 나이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해생 마흔한 살. 어, 힘들었던 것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힘들었던 것들이 되게 많으셨을 건데 그 힘들었던 거는 여전히 지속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것이 있으나 외적으로 풀리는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다행히도 이러한 부분에서 힘을 더 크게 받아서 내 심적인 부분이 많이 안정되어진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내 심적인 부분이 많이 안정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과감하게 뭔가 행동으로 옮기고자 했었던 것, 즉 투자라든지 뭔가 공부라든지 내가 이제까지 미뤄왔었던 부분에 대한 공부라든지 뭐 유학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운들 있잖아요. 내가 또 잡을 수 있는 기회들, 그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과감하게 진행하고 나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직을 할까 말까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직을 하게 되면 오히려 실보다는 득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이직을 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는 어, 보일 것이고, 어, 문서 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 문서 하나하나 좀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나한테 들어오는 문서도 전부 다 내 인연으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시고 문서 운을 좀 굉장히 잘 좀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른 살 갑술생, 갑술생이라 서른 살, 이제 내년에 서른 살이 되시는 지금 스물아홉, 굉장히 힘드셨죠. 아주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도 아주 많이 힘드셨을 것으로 보여요. 물론 힘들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기운을 뛰어넘기 위한 방편을 아직 세우지 않은 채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심적으로 어떠한 부분에 의해서 어, 힘든 부분들이 있었다면 어, 서른 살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삼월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귀인의 덕을 충분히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귀인이라 한다면 이제 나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부족한 기운을 충분히 보충해주거나 좀 보완해 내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어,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좀 일이 술술 풀리기 시작할 거예요. 어느 정도 꼬였던 부분들이 좀 매듭이 좀 지어질 것이고 이게 좀 잘 풀려질 것으로 지금은 나오고 있거든요. 또한 어, 이성운들이 조금 들어옵니다. 즉 남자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이나 어, 여자를 만나고 싶은 이제 남성분들은 이때 만나게 되는 이제 이성은 어느 정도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혼을 할 수 있다면 더욱더 좋고 어, 이 인연들을 잡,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나한테 아무리 좋은 인연이 들어와도 이 기회를 제대로 포착하거나 잡지 못한다면 이거는 기회를 놓치는 셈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기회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갑인생 오십 살이 되시죠. 어, 이러한 분들은 지금 대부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업의 운이 아주 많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변화를 많이 겪게 되고 내가 이제까지 경험해 왔었던 삶과는 조금 다른 인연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크게 당황하지, 당황하지는 마시고 이 변화를 조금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왜 이 자세를 조금 연습하시라 말씀을 드리냐면 이 운이 비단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홀수년도 이천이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삼십일 일, 이 년도 돼서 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때 돼서도 이와 비슷한 기운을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석을 조금 다지고 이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어떠한 행위를 하면 더 좋을지에 대해서 방책을 세운다면 그 뒤에 들어오는 좋은 운을 충분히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사 경술생. 음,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사실 우리는 항상 준비를 하고 이제 모든 일에 대해서 맞이하는 이제 자세를 가지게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여야 되는 때예요. 천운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운이 들어와 있는데 그 운이 이 사람한테 갈지 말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희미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희미한 작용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노력을 지금 충분히 기울이고 내가 지금 이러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충분히 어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외적으로라도 이렇게 보이게 어필을 하는 것은 충분히 그 좋은 기운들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게끔 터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겁니다. 내가 마련되어지지 않는 내가 자리를 충분히 마련하지 않은 상태에서 천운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천운은 들어오려고 대기하고 있다가 내 자리가 마련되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다시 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좀 불상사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좀 노력을 충분히 기울이는 것이 좋고, 어, 이 기회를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준비를 지속적으로 해야지만이 나한테 앞으로 다가오게 되는 좋은 인연들을 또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천운을 가진 띠에 대해서 간략적으로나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더욱더 고통에서 소멸되고 고통에서 벗어나서 해방되어서 행복이라는 이제 궁극적인 행복을 위해 조금 나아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